따라가보자 하나님.
말씀으로 한 걸음. 하나님께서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신나는 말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말씀 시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그래요. 요셉에게 너무 억울한 일이 있었어요. 이 억울한 일 때문에 요셉은 감옥에 갇혀야만 했어요. 과연 요셉은 감옥에서 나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요셉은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변함없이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하루, 이틀, 사흘, 시간이 계속 흘렀어요. 어느 날 애굽의 왕 바로가 두 가지 꿈을 꾸었어요. 하나는 마르고 흉한 암소 일곱 마리가 아주 토실토실하고 살찐 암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또 하나는 마르고 앙상한 일곱 이삭이 잘 자란 일곱 이삭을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오너라. 바로는 애굽에 있는 지혜로운 사람을 모두 불러 자신이 꾼 꿈을 해석하게 했어요. 하지만 그 중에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어요. 왕이시여, 제가 이전에 감옥에 있었을 때 요셉이라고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라면 반드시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바로왕 곁에서 술을 따르던 신하가 감옥에서 만났던 요셉을 생각해냈어요. 신하는 왕에게 요셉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왕은 이야기했어요. 당장 요셉을 데려오너라. 친구들, 왕과 함께 있는 이 술을 따르는 신하 누구였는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그래요. 요셉과 감옥에 있던 신하였어요. 지난주에 감옥에서 두 신하가 아, 이건 무슨 꿈이야? 이 꿈을 알고 싶어요 하고 요셉에게 부탁했었어요. 요셉은 감옥에서 나가는 신하에게 꿈을 해석해주고 이렇게 부탁했어요. 저를 꼭 도와주셔야 해요. 이 부탁을 들어줬었나요? 그래요. 이 부탁을 까먹었어요. 요셉은 계속 감옥에 있어야 했지요. 그런데 신하가 그때 꿈을 해석해줬던 요셉이 생각난 거예요. 왕의 명령을 따라 신하는 요셉을 왕에게 데리고 왔어요. 왕과 요셉은 만나게 되었어요. 과연 요셉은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었을까요? 내가 꿈을 잘 해석한다는 요셉이구나. 내 꿈도 해석해 보거라. 바로의 꿈을 들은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했어요. 왕이시여, 왕께서 꾸신 꿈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앞으로 칠 년 동안 농사가 아주 잘 될 거예요. 그래서 먹을 것도 진짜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 후 칠 년은 먹을 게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농사가 아주 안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는 칠 년 동안 먹을 것을 모아두어야 해요. 요셉, 너와 같이 지혜로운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구나. 너에게 애굽의 총리의 자리를 맡기겠다. 애굽의 모든 일을 너의 손에 맡긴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모든 일을 잘 해냈어요. 그래서 칠 년 동안 먹을 것이 아주 많았고요.
농사가 잘 되지 않은 칠 년 동안에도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애굽에는 먹을 것이 많았어요. 저 먼 곳에 살고 있는 요셉의 아버지와 형들에게도 애굽에 먹을 것이 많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야곱은 요셉의 형들에게 애굽에 가서 먹을 것 좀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켰어요. 애굽으로 심부름 온 형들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총리님, 저희에게 곡식 좀 주세요. 제발 저희에게 곡식 좀 팔아주세요. 형들은 총리가 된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단번에 알아봤어요. 요셉은 자신에게 절하는 형들을 보자 어릴 적에 꾸었던 꿈이 생각났어요. 친구들, 요셉이 어릴 적에 꾸었던 두 가지 꿈 무엇이었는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그래요. 하나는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또 하나는 해와 달과 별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요셉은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전에 요셉을 향해 하신 계획이 모두 이루어졌다는 것을요. 그동안 요셉은 어려운 일이 정말 많았어요. 종으로 일하기도 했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멋지게 바꾸셨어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을 살리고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해 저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형들, 저를 팔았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어요. 그리고 아버지와 온 식구가 함께 애굽으로 와서 살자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시고 또 요셉의 가족의 생명을 구하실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계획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이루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멋진 계획을 가지고 있던 것처럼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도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계세요.
친구들도 요셉처럼 슬픈 일, 화나는 일, 억울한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믿나요? 또 우리 가족에게도 하나님의 멋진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믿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나 어디서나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오늘은 우리 부모님께 사랑을 고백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계신 우리 부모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역시 우리 산성교회 유치부 친구들 너무너무 멋져요. 우리에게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주는 믿음의 친구들이 저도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어디 있나요? 허, 이렇게나 많이 있군요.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믿음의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무너무 멋져요. 다음 예배 시간엔 더 멋진 믿음의 친구들의 모습이 기대되는데요. 그럼 전도사님하고 인사할까요? 친구들, 다음 예배 시간에 만나요. 모두 안녕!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